네, 다음 소식입니다. 현직 도의원, 그것도 환경소관 상임위원장이 운영하는 돼지 축사에서 악취 민원이 끊이지 않아 논란입니다.
이미 두 차례 행정 처분을 받은 전력에도 아직까지 시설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해당 의원은 축사에서 냄새나는 건 당연한 것 아니냐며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취재 황정환 기자입니다.
진천군 덕산면 한 축사입니다. 현직 충북도의원 A씨가 운영하는 곳으로 이곳에선 돼지와 염소 2,500여 마리를 사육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제는 축사에서 발생하는 악취와 해충으로 인근 주민들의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축사 내부는 확인이 어렵습니다만 이곳 입구의 경우 호흡이 힘들 정도로 악취가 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이곳에서 나오는 파리와 냄새 때문에 불편이 이만저만 아니라는 게 인근 주민들의 설명입니다.
적발을 깨끗하게 잘해요. 깨끗하게 잘하다가 또 이제 오래 가면 그때는 또 그렇게 해요. 그럼 내가 또 가 그러지. 잔뜩 끌어막았다가 비둘기가 막 보글하잖아요. 파래가지고 갈 때 그거를 이제 약을 좀 뿌려가지고 이렇게 파가면 되는데 그냥 파가니까 그 파리가 밑으로 다 나.
실제로 이 농장은 지난 2017년과 지난해 악취 배출 허용 기준 초과로 진천군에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개선 명령과 과태료 처분을 받고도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은 실정입니다. 농장 측이 시설 개선이 아닌 운영을 통한 개선, 즉 약품 처리 등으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이행 보고를 낸 겁니다. 이에 따라 계속해서 민원이 일자 진천군의회 환경특위가 최근 이 농장 현지 조사를 벌였으며 그 결과 악취 저감을 위한 시설 개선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진천군 차원에서도 위법 사항이 있는지 살펴본 뒤 행정조치를 내릴 예정입니다.
분뇨가 뭐 왜 바닥에 떨어져서 흐른다든지 아니면은 퇴비사에 있던 게 저기 방지 시설이 방지턱 같은 게 없으면 흘러서 바깥에 흐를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 저희가 이제 방지턱 같은 걸 설치하도록 저희가 이제 시설 개선을 시키죠.
이런 상황에서 현직 도의원 A씨는 돼지 축사에서 냄새 나는 건 당연한 것 아니냐며 오히려 불쾌한 반응입니다.
아니 돼지 막사에서 돼지 분내에서 나는 건 당연한 거지. 그럼 돼지 키우지 말라는 거야? 돼지 하지 말라는 얘기야. 뭔 얘기예요? 법적으로 뭔 얘기야 그럼. 농장에 가면 돼지 장사하는 거 당연히 가보세요. 냄새 나나.
지역구 주민들의 잇따른 민원과 불편에도 문제될 게 없다는 현직 도의원. 그는 현재 충북도의회 환경소관 상임위원회 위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HCN 뉴스 황정환입니다.